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준인 TV를 찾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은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요리 중에서도 스테이크를 만들어 볼 겁니다. 스테이크를 하는데 하나는 한우를 가지고 만들 거고요. 하나는 수입육을 가지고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같은 재료를 써가지고 같은 팬에서 구웠을 때 이 가성비를 한번 비교해 볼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한우와 수입육을 대결시켜 보겠는데요. 청코너는 한우입니다. 타이틀은 한우 꽃등심, 원산지는 대한민국이고요. 무게가 348g, 가격은 41,410원입니다. 다음은 홍코너, 타이틀은 수입 등심으로 원산지는 미국입니다. 무게는 336g, 가격은 11,690원, 약 4분의 1 정도 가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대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결 종목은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다 좋아하는 갈릭 스테이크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진행에는 양식 국가 기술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는 김관열입니다. 자, 우선 한우와 수입산 소고기는 두 선수가 링에 올라가기 전에 소정의 절차를 밟게 되는데요. 우선 바닥에 눕고 온몸을 흰 키친타월로 닦게 됩니다. 핏물 같은 것을 다 제거를 시켜주고요. 여기에 뾰족한 칼로 진행자가 마구 온몸을 쑤십니다. 한우와 수입육 둘 다 아픔을 참고 견디고 있습니다. 그 아픈 몸에 올리브 기름을 마구 발라줍니다. 상처난 그 두 선수의 몸속으로 기름이 가득 고이게 됩니다. 거기에 진행자는 소금을 뿌리고 있습니다. 두 선수는 따갑다고 해도 막무가내로 소금을 뿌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리브와 소금으로 무장된 이 두 선수는 잠시 휴식 시간을 갖게 됩니다. 시원한 냉장고에서 약 1시간 정도 휴식 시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고에 좀 숙성을 시키겠습니다.
드디어 두 선수 휴식 시간을 마치고 사각링에서 혈투를 벌이게 되겠습니다. 가로 30cm, 세로 30cm 사각링이 벌써 용광로처럼 뜨겁게 달궈져 있습니다. 여기 심판은 한우와 미국산 수입 쇠고기 두 선수를 차례대로 그 링에 눕힙니다. 두 선수 다 지지 않으려고 벌써 온몸을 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약 2분간 앞뒤로 구웁니다. 이때 모양을 위해서 2시 방향, 10시 방향으로 한 번씩 돌려서 구워주면은 온몸이 X 모양의 타투가 생기게 됩니다.
두 선수의 온몸이 적당히 굽혀졌을 때 진행자는 여기에 버터를 집어넣고요. 버터가 좀 녹을 무렵에 통마늘과 로즈마리를 넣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그런 물을 계속적으로 고기에 좀 뿌려주고요. 이 표면에 잘 안착이 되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가니쉬로 사용할 감자와 동전 모양의 당근도 같이 버터에 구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버터로 온몸을 샤워를 한 두 선수에게는 잠시 휴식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이 경기에서는 레스팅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는 사이에 두 선수의 몸을 치장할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는 케첩 3, 설탕 2, 간장 1, 여기에다가 마늘 간 거, 소금, 후추 약간, 그다음 물 4분의 1컵을 준비하셔가지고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한우와 수입산 두 선수를 이제 플레이팅 하겠습니다. 먼저 고기를 중심 부분에 넣고 가니쉬로 쓸 통마늘, 감자, 당근 구운 것을 사이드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약간의 와인이나 샴페인이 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자, 드디어 심사 및 판정 시간이 왔습니다.
자, 아들 아주 잘생겼습니다.
판정관은 제 집사람과 쌍둥이 큰 아들이 되겠습니다.
자, 맛이 어때요?
맛있네요. 어,
어떤 게 더 맛있어요?
솔직히 말해도 돼요?
예.
요거요.
나도 요거.
아, 그게 더 맛있어요?
어. 이게 더 부드러워.
부드럽고요.
요게 질겨.
Me too.
약간 그래 질긴 것도 괜찮죠?
응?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이게 맛있어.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네, 다시 한번 먹어봐요.
아, 근데 이게 찍을 수밖에 없는 게 고기가 두툼해서 그래요.
두툼해서 그런 거야.
예. 이 두께도 일부러 똑같이 맞춰가지고 됐는데요. 한번 아들 조금씩 해가지고 아버지 한번 줘봐요.
예.
조금씩 조금씩.
맛있나?
소스가 아주 맛있네요.
고기는 어떤가요?
저것도 좋아. 고기 맛있죠. 최고의 셰프가 하는 건데.
셰프킹.
근데,
이거 먹어봐도 돼요?
예.
먹어요.
그 동전 모양으로 깎는 거예요. 그 시험 볼 때 그렇게 시험 봐야 돼요. 저 감자도 저렇게 해야 돼요.
감자 많이 탔어요.
일부러 버터에 튀겼어요.
어? 낮에 먹은 맥도날드 고기도 맛있네.
와인은 누가 사왔어요? 아들이 사왔어요?
네?
자, 아들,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두 개가 가격이 4배예요, 4배.
얘가 4배 더 비싼 거예요?
아니에요.
얘가 더 비싸요?
예.
그럼 싼 거 먹으면 되겠네요.
<laughs> 그래.
<laughs>
그렇지. 이게 훨씬 나은데?
아니, 싼 게 더 맛있는데. <laughs>
<laughs> 싼 게 더 맛있어요?
그죠? 둘이 똑같은 반응이었다, 그죠?
진짜. 나 이게 더 비싼 건 줄 알았네.
그러게, 부드러웠어.
근데 이게 비싸 보인다.
저게 <laughs> 말하고 나니까.
고기 결이, 아, 근데 이게 여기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가 좀 야들해 보이네. 여기는 엄청 부드럽네 또.
아니, 그렇게 큰 차이 없으면 이게 산 게 더 낫지.
자, 그러면은 한우와 미국산 수입 쇠고기에 대한 스테이크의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사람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한 마지막 판정 결과입니다. 한우가 수입육보다 더 부드럽고 우리 입에 더 맞다는 것은 공통된 의견입니다. 굳이 숫자로 따지면 약 1.5배에서 2배 정도 맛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단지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가격은 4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스테이크를 해먹을 경우에는 수입 소고기도 잘 스테이크를 요리하면은 가성비를 고려해 볼 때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다소 여유가 계신 분들은 한우를 더욱 많이 이용하여 주셔가지고 우리 축산농가에 큰 힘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역시 스테이크에는 라면이야. 지금까지 한우 대 수입산 수입 스테이크는 결국 모두 삼양라면에 무릎을 꿇었다는 슬픈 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